중이 공주를 꼬셔서 애를 낳아. 기술 진짜 좋지. <laughs> 원효대사는 유언비어가 많아 안 많아? <laughs> 애가 10명이다, 뭐 공주를 꼬셨다, 뭐 그래 안 그래? 애 놔두고 도망갔다, 아들이 100명이다, 애가 100명이다, 그래 안 그래요? 천지 유언비어를 조선시대 때 최고야. 유언비어 왕이야. 근데 지금 석가모니보다 존경받아. 존경받는 중이야. 시대를 지나보니까 그 당시에는 엄청 유언비어의 이 대가야. 유언비어의 효시야, 효시. <laughs> 이 사람은 요석궁을 찾아가서 왕의 공주를 꼬셔서 애를 낳은 사람이야. 대단하지 않아요? 중이 공주를 꼬셔서 애를 낳아. 기술 진짜 좋지. <laughs> 그래, 그래. 이 사람은 요석공주가 목숨 걸고 매달리는데 뿌리친 사람이야. 정반대예요. 그냥 와서 그냥 자기하고 좀 같이 살자고 이렇게 매달리는데 근처도 못 오게. 도망다닌 사람이야. 도망다니다가 원효한테 달라붙어 버린 거야. 원효가 <laughs> 달라붙어. 그러니까 원효가 그 정보를 들었지. 아, 사맹한테 막 요석공주가 아유, 중을 좋아하나 보다. 내가 가서 그냥. <laughs> 그런데 사맹을 존경하는 사람이 없어요. 사명대사, 뭐 우리나라를 구해줬다, 뭐 성군을 일으켰다, 뭐 이런 걸로 봐주지, 그죠? 근데 원효대사처럼 이 원효대사 같이 원효 사상이라는 걸 만들지를 못했어. 사맹사상이라는 말 들어봤어? 없어요. <laughs> 원효 사상. 알겠죠? 원효 사상이 불교계에서 이거예요. 1등. 그래서 이렇게 유언비가 많은 사람, 이 사람만큼 깨끗한 사람이 있었나 없었나? <laughs> 이건 애가 100명이다. 뭐 이런. <laughs> 이거 전부 사생아야. 사생아. 이 사람 최고 깨끗해. 요석공주의 유혹을 끝까지 뿌리치고 중이 된 사람이야. 아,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평생 성녀로서 여자하고 뭐 이런 거 없어. 이런데 이 사람은 우리 과학 별로 안 알아줘. 안 알아주고, 이 원효대사는 화쟁론, 원효 사상이 화쟁사상이야. 원효의 사상은 화와 다투는 거. 평화와 전쟁의 사상이야. 화쟁사상. 이게 원효의 화쟁사상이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은 거예요. 전쟁과 평화지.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 영화 있잖아. 같은 거야. 전쟁은 쟁이고 평화는 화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 화쟁사상은 이 화나 쟁이, 쟁 속에 화가 있고 화 속에 쟁이 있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기 일원론이야. 이기 일원론. 두 개 기가, 아니, 두 개 기가 아니고 이와 기는 하나다. 하나다. 이기 일원론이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원효는 이와 기, 화와 쟁, 이 둘은 하나다. 결국 하나다. 그러니까 바람둥이나 이건 둘이 같은 거다. 맞아, 맞아. 지극한 바람둥이는 바람둥이가 아닌 것과 같다. <laughs> 도를 이미 터득했다. 이제 여자의 졸업을 했다. 이 소리야. 터득했다. 그래서 자기가 거침없이 여자들하고 막 성녀로서 놀았지만 그것이 자기를 화쟁사상을 깨닫게 해주는 공부가 된 거예요. 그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히려 <laughs> 알겠죠? 그런데 뭐 여자를 뭐 추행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애를 100명 낳은 사람이 지금 부처 대우를 받고 있어. <laughs> 요게 내 이름이야. 이름 허자가 11액이지? 요게 중간에 경자가 8액이지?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 예언돼 있어.